기울기. 자, 5번부터. 자, 다음 연립방정식 푸시오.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아. 다 풀면 돼. 이거 풀면은 x는
아, 저기.
4보다 작거나
4보다 작거나 같다 나와. 여기도 풀면은 x는 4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
X는 4.
그지? 이제 수직선으로 그어보면 4보다 작거나 같다랑 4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X는 4. 4.
겹치는 게 딱 이거밖에 없지.
네.
해는 이제 x는 4 이렇게 하나만 나오는 거야.
우와.
와, すごいね.
근, 어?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여기도 풀어보자. 3-2x 플러스 2 x-13. 자, 넘겨서 마이너스 3x 넘기면 마이너스 18. 그럼 x는 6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 여기도 넘겨서 풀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6.
6보다 작다. 16.
그럼 x는 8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네.
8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그려보면 6보다 작고 8보다 크거나 같아.
해가 없다.
그지? 뭐 겹치는 게 없지? 그럼 해가 없다.
해요.
와, 레전드.
나 이렇게 하면 돼.
네.
같아야지?
네.
자, 넘어가서 6번.
음.
자, 연립부등식에 해가 나와 있네. 해가 이렇게 된대. 자, 그럼 이제 저걸 맞춰서 풀면 되는 거야. 자, 이걸 풀었더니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
3보다 크거나 같다.
그지?
B가 3?
그지? 이게 3인 거야. 눈치껏 이렇게 바로 알 수 있는 거야. 얘도 풀면은 풀어. x-a는 18-3x-6. 넘어가면 4x 넘어가면은 12 더하기 a 이렇게 되지? 그럼 x는 3 더하기 4분의 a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럼 얘 이거랑 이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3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있고 이렇게 뭐 작다 있는데 해가 생겨야 되잖아.
A가 3?
그럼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렇지? 3 더하기 4분의 a. 그럼 이게 뭐가 돼야 돼?
어,
4분의 15.
4분의 15가 되는 거고 얘가 3이 되는 거야.
3.
오케이?
어.
B는 3이고 얘가 4분의 15니까 A는 3?
A는 4. 3.
A는 3 이렇게 6 이렇게 하면 되겠지.
오, 신기하다.
뭐.
그치?
네.
뭐 눈치껏 잘 풀면 돼. 등호가 붙어있는 건 이쪽이니까 얘가 뭐 이렇게 이쪽, 안 붙어있는 건 이쪽. <laughs> 눈치껏 이제 풀 수 있어.
좋았어.
어, 꿀팁이네요.
저 이용하면은 참
네, 조건이
아니 근데 A가 4분의 15보다 작아야 되네.
편하다. 아, 얘가 4분의 15.
왜 걔가 4분의 15예요?
이게 했잖아.
네.
뭐보다 작다. 아까 그 해가 뭐였어? 4분의 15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게 4분의 15야지.
아.
똑같아야지.
자, 이제 7번. 자, 저 연립부등식이 해를 갖지 않도록 안 가져야 되는데, 자, 위에 거 풀면 x가 2x 4니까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밑에 거는 x가 2a 4보다 작다 이렇게 되네. 그지? 그럼 수직선을 그어보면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얘는 2a 4보다 작다인데 해를 안 가지려면 겹쳐야 돼, 안 겹쳐야 돼?
안 겹쳐야 돼요.
안
안 겹쳐야 돼. 그럼 2쯤 있어야 돼. 그지?
3?
그럼 이 자식이 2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해요.
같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돼.
네?
애초에 저게 포함 아니니까.
그죠? 포함이 안 돼 있잖아.
음.
그지?
예?
네.
포함이 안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2보다 작다 해도 얘랑은 겹치는 게 없잖아.
네.
2보다 크거나 같다랑 2보다 작다 겹치는 게 없지.
이보다 크거나 같. 예?
그러잖아. 2보다 작다면 2 안 되잖아.
네.
네.
2보다 크거나 같다면 2 될 수 있고.
네.
네.
겹치는 게 있어?
없어요.
2 겹쳐? 겹치는 게 딱 여기인데 2가 겹쳐?
아니요.
왜 안 겹쳐요?
2보다 작다니까 2가 없잖아 얘는.
아, 그거랑 그거.
그지?
예, 안 겹쳐요.
겹칠 수가 없지?
예.
이거 X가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 이게 x야, 이게 x축.
그 X가 X가 어떻게 구해요?
X를 왜 구해? 2보다 크거나 같다.
네.
얘는 2a-4보다 작다.
네.
이해돼?
네.
그러니까 여기 작거나 같다. 그럼 a가
걔는 왜 작거나 같아요?
3?
같아도 겹치는 게 없으니까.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봐봐. 2보다 크거나 같다 했고 2보다 작다. 그럼 겹치는 거 있어?
아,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2가 돼도 되잖아.
에.
<laughs> 이해되지?
아, 예.
그러니까 해를 갖지 않도록 했으니까 이걸 만족하면 돼. 그럼 이제 a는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3?
정수 a 최대값 3.
음.
알겠지?
네.
이런 식으로.
그, 아.
그지? 특강 때 했던 게 왜 어떻게 되는지 이제 좀 이해가 되지 이제?
자료상.
그게 왜 네가 가지고 있냐?
아니, 저기 책상에 있어서 자습실.
아, 소금물 사자.
아, 진주쌤.
자, 그다음 이제 8번 소금물.
진주스.
근데 학원에 저희밖에 없어요, 지금.
C 프로.
그런 거 같은데?
와,
와.
늘 금요일마다 항상 이러던데.
방해네. 자, 소금물. 소금물 이거 어떻게 하나?
소금 양 찾아서
이거는
짭조.
안 해요.
자, 소금물 농도를 어떻게 구해? 이거부터 알아야겠네.
전체 양분의 소금의 양 아니에요?
선생님.
소금물의 농도.
전체 그 소금물
선생님 말 들어.
전체가 뭐야?
저희 300g.
그러니까 여름이 이걸 말로 해보라고.
소금물 전 양.
소금물의 양. 그지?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의 양
그렇지, 소금의 양. 이 소금물에 소금이 얼마나 있냐 이걸 말하는 거잖아.
곱하기 100.
그지? 100%. 이게 이제 소금물 농도 퍼센트가 되니까 퍼센트. 그지?
음.
네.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 자, 그럼 이제 또
호이.
소금물의 양은 어떻게 구해?
소금물의 양.
소금 물의 양이요?
어.
저거 거꾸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질문을 읽어요.
아니, 이거 이제 농도를 말고 그냥 봐봐. 어, 흙탕물이 있다.
네.
흙탕물은 뭐랑 뭐랑 섞은 거야?
물과 흙,
흙하고 물.
흙하고 물하고 섞은 거지. 소금물은 뭐랑 뭐 섞은 거야?
소금이랑 물.
물과 소금.
그렇지, 물과 소금 섞은 거야.
소금과 물.
그냥 물의 양하고 소금하고 합친 거야.
소금이랑 더하면.
아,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여기는 물하고 소금 더한 거고 여긴 그냥 소금이고.
네. 네.
좋았어.
이해돼?
네.
좋았어.
어. 그러니까 물, 그러니까 얘를 다 했으면 물, 아이씨, 물 플러스 소금 분의 소금인 거야. 그러니까
네.
좋았어.
네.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좋았어.
자, 그러면은 그렇지, 그렇지.
저희 농도잖아요.
좋았어.
그러면은 자, 물이 180g 있고 소금이 20g 있으면,
아,
물은 160,
소금 물.
아니지, 아니, 물이 180, 소금이 20이면 소금물은 200 있는 거고 소금은
200,
20.
소금 20.
20.
20 있는 거야. 그럼 이제 농도는, 소금물 농도는 이렇게 구하는 거지.
10%.
오, 좋았어.
아, 그러니까 물이 180이고 소금이 20이면
이제 10% 이렇게 되는 거야.
좋았어.
이런 식으로.
소금 물은 200이고 소금은 20이고.
그렇지. 이해됐어? 자, 그러면 다시. 자, 소금물이 100g 있어. 소금물이. 소금이 5g 있어.
5%.
5%인데, 자, 소금물 이걸 했잖아, 지금. 소금물.
네.
네.
소금. 물은 얼만큼 있는 거야?
95.
95.
그렇지.
오, 야, 우리 좀 똑똑하다.
어, 아, 진짜, 아, 이해가 바로 됐다.
이해됐어, 이제?
와, 나 중1 때 이거 하나도 이해 못했는데.
됐지? 이제 너는 이제 화학의 이제 이 농도를 구하는 방법을 알게 된 거야.
중1 때 이걸 왜 이해를 못했지?
쌤, 전 공신호도 아무래도 잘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알았으면은 자, 됐어. 봐봐. 8%의 소금을 300g 있대.
네.
8%래, 8%.
벌써
24g.
그럼 여기 하고 곱하기 100%에서 8%가 됐다는 거잖아, 지금.
8.
네.
네.
그럼 소금이 얼마큼 있는지 구할 수 있겠지.
네.
좋았어.
그럼 소금은
소금물이 300이라는 걸 뭐가 8%라는 거예요?
24,
8% 농도가, 이 농도가 8%래.
농도.
으, 야.
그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100% 한 게 8%가 된다 이거야.
네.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돼 이거? 얘는.
24,
그냥 역으로 그냥.
그지? 그냥 몇을 곱하면 되는 거야? 뭐랑 뭐를 곱하면 되는 거야?
24, 24,
아니, 그러니까 24는 24인데 뭐랑 뭐랑 곱해야 구할 수 있냐고.
3, 8, 8.
헐, 이해가 안 된다.
얘를 구하려면
8이랑 100, 8이랑 100.
음,
8이랑
8을 넘겨버려야
300.
아,
300이랑 300이랑 뭐랑 곱해야 돼?
300, 아, 308,
8.
난?
8.
8?
그러면은
나누기 100.
아,
2400?
나누기 100.
그지? 나누기 100.
나니?
그지? 얘는 곱하고 얘는 나누면 되잖아.
네.
나니?
아,
그지?
나니?
와, 너무 복잡한디?
맞잖아.
네?
그러니까 소금은 어떻게 구해? 소금. 소금의 양을 어떻게 구하냐고.
그러니까 저 X 빼고 다 넘긴 거 아니에요?
네, 저 그러니까 다 넘긴 거죠?
그렇지, 어. 그래서 그냥 소금물의 양에다가, 100분의 농도를 곱한다고.
아, 네.
이렇게, 그러니까 식은 이렇게 된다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외울 필요가 없고, 이것만 알면 여기서는 바로 곱하고 나누고 해갖고 만들면 된다고. 알겠어?
네.
네.
어떤 공식이든 안 외워도 이것만 알면은 할 수 있다고. 하나의 식만 알면은 나머지가 쭈르륵 다 나온다고.
좋았어.
그래서 조합해서 할 수 있다고.
좋았어.
여기까지 이해됐지?
네.
네.
자, 그러면은 얘는 24g 있는 거야, 지금.
네.
얘한테는 24g 있는 거고, 자, 14% 소금을 넣는데. 14% 소금을 넣는데 얘가 얼만큼 있는지 모르지, 지금.
네.
얼만큼 있는지 몰라. 근데 넣어서 9% 이상 11% 이하를 만든대잖아.
어우,
와, 좀 별론디?
이제 어려워지지.
좋았어.
살짝 문제가 띠꺼운데.
아, 그래서 이제 얘다가 중딩들 소금을 가르칠 때 이렇게 하거든. 비커를 그려가지고, 이거 비커야.
비커다, 비커.
여기에 300g 있어, 300g.
오랜만에 듣는다.
네.
소금물 300g, 8%짜리.
왜 이렇게 오랜만이지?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이제 14%를 섞는 거야. 14%.
6%가 올랐네요.
14% xg 섞는 거야, xg.
네.
섞으면 자, 이제 몇 g이 되는 거야?
그러면 300 플러스 X.
그렇지, 300 플러스 xg이 되는 거지.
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만큼 많아지겠지? 해서 얘가 지금 몇 퍼센트 이상 몇 퍼센트 이하가 된다고?
9% 이상 11%.
9% 이상 11% 이하가 된대. 여기까지 이해됐지?
네.
그럼 이제 이걸 만들면 되지, 식을. 얘네들이 섞으면 300 플러스 x분의 뭐식이, 아, 뭐야, 뭐라고 하는 거야?
20,
자, 요 소금의 양을 구해야지. 소금의 양.
24g.
24g 아까 구했지?
네.
소금 여기는.
이것도 그거예요.
100분의 14 곱하기 X?
14는 그렇게 해서 14는 X분의
그렇지, 그렇지.
50분의 7X.
뭘 해야 되는 거예요?
50분의 7X.
그러니까 여기 소금의 양하고 100분의 농도를 곱했잖아.
그죠?
그래서 300 곱하기 100분의 8 한 거잖아.
네.
50분의 7X?
그럼 여기 x 곱하기
아니, 조용히 해봐.
아,
100분의 14를 한 거지.
네.
그지? 그러니까 100분의 14x 이렇게.
아,
아, 네.
100분의
100분의 농도 그리고 소금물의 양을 곱한 거야.
이게 300분의 100분의, 아, 300 곱하기 100분의 8이었으니까.
그지? 얘는 100분의 8, 300 이렇게 한 거고. 그지?
아,
이게 둘이 더하면 이게 소금의 양이지. 여기에 있는 소금의 양인 거지. 여기에 소금이 이만큼 있는 거야, 이만큼. 오케이? 그러면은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
이게 곱하기 100%를 하면은 농도인 거잖아, 그지?
100분의 14.
저는 100분의 4x예요.
14. 그럼 이게 농도인 거잖아, 그지?
네.
네.
퍼센트 뺄게. 이 농도가 9% 이상 11% 이하 된다고. 식을 이렇게 세우면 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오.
너무 개구리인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세울 수 있으면 돼. 그러니까 이걸 보고 소금의 양 딱 써놓고, 이거 보고 소금의 양 딱 써놔. 소금을 합한 거, 그리고 소금 합한 거, 그지? 소금의 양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100%.
이 밑에 거는 소금 물이죠.
소금. 이게 소금물. 이게 소금.
네. 그러면 저 300 플러스 X가
소금물.
소금 물. 그러면 9% 이상 11% 이하가 소금의
소금물분의 소금의 양.
9% 11.
양인 거예요?
이건 농도잖아, 농도.
농도가 소금인 거예요?
아니, 농도는 농도지.
근데 왜 농도가 9% 이상 11%인데 저 300 플러스 X분의 24 플러스 100분의 14X 저거는 아,
이거 한 거잖아, 지금.
알았다.
이해됐어? 오케이. 이제 이거를 풀면 되는 거야.
좋았어.
그럼 이제 양변에다가, 양변이 뭐야? 세 개 변 세 개에다가 300 플러스 x를 곱하면 되겠지.
좋았어.
딱딱딱 곱해. 그러면은, 자, 이건 지울게, 이제.
좋았어.
2700
그렇죠. 2700 플러스 9x.
플러스 9X.
여기는 2400 플러스 14x. 여기는 3300 플러스 11x.
3300 플러스 X. 11X. 아, 11X.
이렇게 되겠지.
네.
좋았어.
이제 어떻게 하라고 여기서?
마이너스 9X.
A, A, B, C,
둘둘, 그치? 이렇게 둘둘 하랬어.
AB랑 BC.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만 된댔어. 그지? 이렇게 하면 300 플러스, 아, 뭐야?
저렇게 저렇게 해서 쌤 각각 더하는 거예요?
X는 500.
을.
연립하는 거야, 연립.
아,
써줄게. 자, 이거랑 2400 플러스 14x, 3300 플러스 11x 이렇게.
예이.
그지? 이걸 하는 거야. 이제 풀면은 5x 300이니까 x가 60보다 크거나 같다.
60.
여기는 3x 표시고 700,
3,
900이요.
아 900. 그럼 x가
300,
400.
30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 그지? 이렇게 되니까 이제 수직선 그려보면 60보다 크거나 같고 300보다 작거나 같다.
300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x의 범위가
너무 개말라서.
60 이상 300 이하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지? 소금물 양의 범위를 구하시오.
어,
그러면은 답을 이렇게 쓰면 되지. 60g 이상 300g 이하 이렇게 쓰면 되겠지.
20g 이하.
음,
답을.
와, 재밌다. 재밌다.
이 농도 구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
좋았어.
와, 개어렵다.
좋았어.
선생님 연필 갖고 와도 돼요?
안 돼.
자, 이제
일단 여기까지 하고.
세상에 다 끝났네.
풀어보자. 여기까지.
어, 나